너나 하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치고 앞에 하나 치고 앞에 똑같은 셋, 넷, 한 번 더 치고 한 번 더 치고 하나, 둘, 셋, 놓으시세요. 하나, 둘, 셋, 넷, 걸어.
지지고 볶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하나, 고리고리 하고 우리 온몸에 지금 머리에서 발끝까지 순환을 많이 하셨죠? 어떠세요? 어르신들 열이 콕콕 나시나요? 자, 조금 더 우리가 조금 지루한 감이 있으셨을 거예요. 제가 왜 저러고 있나 하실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저랑 체조를 하시면서 신나게 또 몇 분? 한 15분? 아니다. 신나게 조금 이제 즐겁게 체조를 하실 거예요. 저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고개 돌리기. 반대. 하나, 둘, 셋, 넷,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둘. 자, 어깨 올라오면 안 돼요. 어깨 눌러주세요. 후, 반대. 둘, 셋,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후. 정면 보시고 깍지 껴주세요. 아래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배꼽을 보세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엄지손으로 팍 받쳐주시고 위로 살짝만 올려주실 거예요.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네, 가슴 올라가면 안 돼요. 넷, 다섯, 정면. 오른손 잡고 밀어주세요.
내가 힘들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반대손 잡고 밀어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꼭 가세요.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쭉, 둘, 셋, 넷. 팔꿈치 펴주셔야 돼요.
사랑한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
풀어주세요.
오른손 잡고 고개는 오른쪽 어깨 보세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후, 후, 셋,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면 보시고 셋, 잡아주세요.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자, 옆구리 조금만 조금만 내려가면서 이완시켜 줄 거예요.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반대로 후. 하나, 둘, 셋, 넷, 돌아오시고 둘, 깍지 뒤로 껴주시고 가슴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서 호흡, 후, 쭉, 둘, 셋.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뿐입니다.
자, 어깨 털어주세요. 잘하셨어요. 자, 걸어주세요. 걸으세요. 걸어요. 셋, 넷. 가볍게 걸으세요. 자, 너나나나 생각하시면서 시작!
너나 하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치고 앞에, 치고 앞에, 똑같은 셋, 셋, 넷. 한 번 더 치고, 한 번 더 치고, 하나, 둘, 셋. 머리 드세요. 하나, 둘, 셋, 넷. 걸어.
지지고 볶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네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바람처럼 살아가다 바람처럼 사라지리라.
짝. 구리구리. 시작. 구리구리. 자, 엉그리듯이 반대로 위로 두 번씩 엉그리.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보자.
시작.
너나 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치고 아, 후, 또, 아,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걸으시고요. 자, 눌러주세요. 허벅지. 무릎 펴주세요. 넷, 다섯, 여섯. 반대발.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면 보시고 시작.
너나 하나 나나 너나 수많은 사연 나나 너나 너나 나나 수많은 눈물
흔들, 흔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톡, 톡, 앞에, 톡, 톡, 앞에. 흔들. 둘, 셋, 넷. 앞으로 걸어와요.
지지고 볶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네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박수. 구리구리. 시작. 구리구리.
자, 옆으로 네 번, 둘, 셋, 반대쪽
먼지처럼 살아가다 먼지처럼 사라지리라.
위로 두 번씩 한 번, 한 번, 두 번, 시작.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보자.
톡, 톡, 앞에, 톡, 톡, 앞에 걸어요.
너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둘, 셋, 한 번 더, 톡, 톡, 하고, 톡, 톡, 하고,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야, 하나, 둘, 야.
나나 너나 너나 나나 수많은 눈물. 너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똑같은 인생. 시작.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톡, 톡, 나. 자, 둘, 셋, 넷, 다섯, 하나, 두 번, 똑같은 세상.
똑같은 세상.
자, 겨드랑이를 털면서 하나, 짠, 짠, 짠. 자, 친구분들 생각하시면서 정말 좋은 친구야. 둘, 오른발 열게요. 하나, 둘, 셋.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반대발 열게요. 하나, 둘, 셋. 오른손 올라가요. 오른손 올라가요. 왼손 올라가요. 하나, 주세요. 오른손, 왼손 털어주세요. 자, 노적 한 손 노적지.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둘, 셋. 왼손 가요. 둘, 셋, 넷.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펼치면서 후. 한 번 더 가시고 왼손 후. 내리시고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하나, 친구분 생각하시면서 다 보시면서 같이 즐기세요. 자, 어르신들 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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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하나, 둘, 오른발 올려요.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쭉쭉 열어주세요. 가슴을 열어주세요. 왼발 올라갈게요. 둘, 셋, 넷. 오른손, 오른손 위로, 왼손 위로. 털어주세요. 둘, 셋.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털어주세요. 한 손 노적지. 하나, 둘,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셋. 반대손 갈게요. 쭉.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후, 셋, 깍지 껴주시고, 후, 셋, 반대쪽도 갈 거예요. 후, 내려주고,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노전씨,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둘, 셋, 반대손 갈게요. 쭉쭉 열어주세요. 팔을 뒤로 살짝 주세요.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깍지 넘어갈게요. 하나, 둘, 셋, 후 하고, 하나, 둘, 셋, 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정말 좋은 친구야. 자, 고생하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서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친구야. 자, 감사합니다. 자, 어르신들 어떻게 잘 하셨나요? 저 따라서 하시다가 쭉 꺼버리진 않으셨죠? 저 오랜만에 얼굴 보니까 기억나시는 분도 있고 반가운 분도 있고 제가 누군가 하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은 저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우리 언젠간 복지관 문이 활짝 열릴 거 아니에요. 그때 저랑 만나서 현장에서 더 즐겁고 행복한 수업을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준비해서 어르신들을 꼭 이렇게 한 분 한 분 꼭 뵈면서 인사를 꼭 드릴게요. 어르신. 자, 건강하시고요. 빨리 코로나가 저도 빨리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요. 빨리 이제 종식이 되어서 우리 생활이, 일상적인 생활이 그냥 평범하게 그냥 다 지냈으면 좋겠어요. 자, 요즘에 뭐든지 한순간 한순간이 아름답고 이렇게 조금 감사한 마음이 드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여름철에 <laughs> 조금 더 건강 주의하시고요. 자, 행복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자, 저 보고 싶으면요, <laughs> 복지관에 전화해서 괴롭히세요. <laughs> 아니에요. 자, 건강하시고요. 어르신들 그러면 다음에 뵙는 날까지 잘 계셔요. 감사합니다.